호돌이 썰툰.
저녁이 되었는데 엄마께서 집에서 라면 끓여 먹자고 해서 두 개를 끓였어요. 맛있게 먹고 나서 제가 계획하던 운동을 하려다가 틀어져서 기분이 상해 소파에 앉아 폰이나 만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엄마가 아휴, 넌 진짜 살 좀 빼야 돼. 배 나온 것 좀 봐라. 배달 좀 그만 시켜 먹고 집밥을 먹어야지. 라고 말하더라고요. 계획 틀어져서 하던 운동 못하게 된 것도 화나는데 속도 모르고 살 빼라는 말을 하는 엄마가 야속하기도 해서 말이면 단 줄 알아요? 제가 엄마한테 나무젓가락이라고 하면 기분 좋겠어요? 라고 했더니 기분이 나빴냐고 묻는데 그래요. 솔직히 엄마는 살이 안 찌는 체질이기도 하지만 만성 피로 덕에 마른 체형이세요. 여기서 좀 더 세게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취미 발레랑 링피트 하고 있는데 그런 말 들으면 다 때려치고 싶어진다고 하니까 이번 한 번만 하고 그 이후로는 안 그러겠다고 하더라고요. 어이없네. 안 그러겠다고 하면 앞으로 안 그러겠다고 해야지 한 번만 하고는 어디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예 하지 말라고 확실히 말해뒀습니다. 저도 살 빼야 하는 것은 알고 있고 발레리나 몸매 가져보고 싶은 마음은 있고 발레 한 번도 안 빠지고 링피트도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모를 거라고 생각하지나 말라고도요. 그랬더니 엄마가 괜히 무안했는지 그래도 대단해. 한 번만 안 먹으면 열심히 하잖아. 발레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힘들 텐데. 저도 요즘은 쇄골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말과 함께 취미 발레하면서 있었던 사소한 일 같은 거 아니면 어디까지 하고 있는지를 얘기하면서 훈훈하게 끝났다고 합니다. 올해 고이인 여학생입니다. 제 이야기는 아니고 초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제 친구 얘기입니다. 어느 때와 같이 친구와 반에서 얘기를 하다가 친구가 얼굴이 벌게지더니 말을 꺼내더라고요. 야, 나 썸남 생김. 헐, 누구냐? 알고 보니 A는 학교에서 유명한 선배와 썸을 탄다고 했고 저는 진심으로 기뻐했죠. 누가 봐도 둘은 정말 잘 어울렸고 주변에서도 왜 안 사귀냐고 할 정도로 잘 어울렸어요. 그리고 며칠 후 A는 아파서 같이 못 놀아서 심심한 저는 다른 친구를 불러 시내로 향했습니다. 그 친구와 카페를 가는데 익숙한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 몰래 더 가까이 다가가 최대한 어색하지 않게 힐끔 쳐다보았습니다. 정말 충격적이게도 익숙한 그 얼굴은 다름 아닌 A의 썸남이었죠. 그 옆에는 A의 썸남과 팔짱을 끼고 있는 한 여자. 저는 너무나도 충격적이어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옆에 친구에게 그 썸남이 들릴 정도로 엄청 크게 얘기를 했죠. 야, 내가 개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 뭔데 뭔데? 아니, 여기 어떤 원숭이 한 마리가 어장치고 다니잖아. 친구는 어리둥절하더니 계속 얘기해보라는 표정을 지었고 요즘 세상이 진짜 좁나봐. 어차피 다 들킬 거 왜 어장을 치고 다니는지 모르겠네. 여친까지 있는 놈이 왜 카톡으로 하트 이모티콘을 보내고 온갖 애정 표현을 다 하는 건지. 그 썸남은 자기 행동인지 눈치를 챈 건지 저를 빤히 바라보았고 재미 들린 저는 또 한 번 얘기했습니다. 야야, 쳐다본다 쳐다봐. 지도 찔리나 보지?
어, 이걸 믿고 꼬시면 뭐해. 어차피 저거 다 자기한테 돌아올걸? 저는 A의 썸남을 힐끔힐끔 쳐다보며 비웃는 듯이 말을 했고, 썸남은 옆에 있는 여자에게 가자는 제스처와 함께 얼굴이 벌게지며 사라졌고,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둘이 팔짱 끼는 모습을 찍어 A의 집으로 갔습니다. A는 이 사실을 알고 충격을 많이 먹었지만 소문을 퍼뜨려 얼굴도 못 들게 만들어주자라고 말하며 애써 웃었고, 저희는 이 사진을 학교에 퍼뜨렸습니다. 소문은 금방 퍼졌고 그 썸남, 아니 그 강아지 새끼는 친구 하나 없이 학교 다니는 중입니다. 저희 반에는 일진이 아닌데 일진인 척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자기가 일진인 줄 아나 봐요. 일진 친구들이 있으면 뒤에 몰래 껴서 같이 이야기하는 척 듣고, 일진 친구들이 복도 지나다니면 몰래 뒤에 따라가서 같이 다니는 척해요. 이러면서 저의 반 무리로 와서 너네는 찐따들이랑 다녀. 나는 인싸랑 다닐게 하면서 비웃고, 복도에서 마주치면 뭘 꼬라봐, 너랑 나랑 같은 급인 줄 아냐? 라고 하고, 코로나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일 때는 두 학년이 같이 학교에 나오기 때문에 그 아이는 일진들 따라서 선배한테 잘 보이려고 마스크를 벗고 화장을 진하게 하고 다녔어요. 쌤이 마스크 쓰라고 몇 번 말하지만 안 쓰고 다녔어요. 어느 날 저랑 오빠가 같이 다니는 걸 이 아이가 봤었는데 표정이 굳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저를 엄청 괴롭혔는데 때론 제 가방에 담배를 넣어서 제가 담배 핀다고 말하며 거짓 소문을 퍼뜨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평소대로 잘 다니는 걸 보고 화가 났는지 저의 오빠 여친에게 찾아가서 저희 반에 오빠랑 바람난 친구 있다고 하고 그 언니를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서 저보고 넌 이제 끝났어 라는 눈으로 쳐다보더라고요. 저는 웃었죠. 그 아이는 언니 보고 저를 가리키면서 얘가 남자 선배랑 바람난 친구예요. 저랑 그 언니는 잘 아는 사이라서 그 언니는 웃다가 정색을 했습니다.
야, 너, 너가 좀 잘 나가는 거 같지? 지랄하지 마. 그리고 네 마스크 좀 쓰고 다녀라. 존나 못생겼어. 그리고 들었는데 너가 일진놀이 하고 다닌다며. 그리고 얘 내 남친 친동생이야. 헛소문 퍼뜨리지 마.
그 이후로 귓속말로 뭐라고 하는데 그 말을 듣고 얼굴이 점점 하얀색으로 변하더라고요. 언니는 반으로 돌아가고 그 친구는 마스크를 꼬박꼬박 잘 쓰고 다니며 쥐죽은 듯이 다니더라고요. 학교 끝나고 언니는 저한테 음료 한 잔을 사줬어요. 지금 워낙에 고등학교 입시에 예민하고 특목고 진학에 관심이 있다 보니 여러가지 과학, 수학 관련 대회에 많이 나갔습니다. 그 대회에 나갈 때마다 태클 건 놈이 있었는데요. 이름을 재욱이라고 할게요. 재욱이는 저의 라이벌이었습니다. 중일 꼬꼬마 시절 저와 재욱이는 영재라는 이유로 선생님께 추천을 받아 교내 과학 탐구대회, 교내 과학 토론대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대회에 나가게 된 후 입상을 위해 준비할 때 재욱이는 제 옆에서 야, 네가 나랑 붙어서 이길 수나 있겠냐? 나는 일 등급이고 니는 이 등급이야.
주제에 맞게 좀 놀아야 하지 않겠냐? 욕은 안 했지만 저는 기분이 굉장히 더러웠지만 참았고 대회날에 잘하자고 생각했어요. 대회날이 되었고 결과를 보니 아쉽게도 저는 그 두 대회에서 삼 등을 했고 걔는 탐구대회에서 일 등, 토론대회에서 이 등을 했더라고요. 이 뒤로 얘가 저를 얼마나 무시했는지 아시나요? 아, 야, 안 되는 애는 열심히 해도 안 된다니까. 니는 내 발가락만큼도 못 올라와. 니가 날 넘을 수 있겠냐? 아무리 봐도 난 못 믿었다. 등등 저를 모욕하는 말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중이가 되었고 같은 반을 배정받은 저와 재욱이는 영재원을 같이 다니게 되었는데요. 중이 학기 말이 되자 내신을 무난하게 관리하고 저는 아직까지 재욱이와 말로 싸우고 어떨 때는 주먹다짐까지 오가며 싸웠습니다. 영재권, 상위권 학생들 발표일이 가까워지자 걔는 또 저에게 이러더라고요. 야, 나라면 몰라. 너 저거 어려운 저 상장 어떻게 받으려고 그러냐? 기대하지 마라. 마침내 상위권 학생들 발표날 제 이름이 들렸습니다. 다섯 명의 이름이 불리는 동안 재욱이의 이름은 들리지 않았어요. 저는 속으로 이게 꿈인가 싶어 계속 생각을 했지만 제 앞으로 온 상장과 상품권을 보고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전 바로 폰을 들었죠. 야, 이 새끼 너 이름 어디 감? 쌤이 네 이름은 안 부르던데? 혹시 쌤이 깜빡한 건 아닐까? <laughs> 이러면서 깐족거렸습니다. 의심을 하더라고요. 중삼이 되어 저는 칠 반, 걔는 육 반이 되어 만날 일이 적지는 않지만 제가 이번에 청소년 과학 토론대회에 나간다는 소식을 들은 재욱이가 저에게 태클을 안 걸더라고요. 저는 걔가 저를 쳐다보는 눈빛에서부터 걔가 받은 충격의 크기를 알 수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전 흔한 여자 고딩입니다. 제 친구 중엔 소정이라는 얼굴도 예쁘게 생기고 키도 크고 날씬한 데다가 착하고 공부도 전교 오 등 안에 꾸준히 들어가는 저와 베프, 둘도 없는 친구가 있어요. 소정이랑은 유치원 때부터 알고 지낸 사이인데 소정이는 엄마가 계시질 않아요. 정확히 말하면 부모님이 이혼하셔서 오빠와 아빠랑 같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도 전혀 삐뚤어지지 않고 오히려 공부도 열심히 하며 학교에서도 모범생으로 있는 소정이를 보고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고일 때 사건이 하나 터졌어요. 소정이와 저는 같은 반인데 같은 반 여자애 중에 예쁜 연예인들이나 틱톡 유튜버들을 따라하는 걸 좋아하는 시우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유명인들이 간 놀이동산, 맛집, 자기 부모님이나 친구들을 데리고 가서 그 유명인들과 똑같이 글을 쓰거나 영상을 자기 블로그에 올리는 걸 좋아해요. 그런데 어느 날 시우가 소정이한테 쓰는 화장품이나 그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시우가 며칠 뒤 소정이와 머리, 화장 스타일을 똑같이 따라해서 왔더라고요. 그걸 본 소정이가 당황했는지 그냥 <laughs> 머리 예쁘다 라며 말했는데 그러게, 너보다 내가 더 잘 어울리는 듯. 소정이는 착한 성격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시우는 거의 일부러 괴롭히는 건지 일 학기 내내 소정이를 따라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소정이가 저에게 자기 부모님들이 전화로 이혼 때문에 싸운다 하소연을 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 시우가 지나갔어요. 저랑 소정이는 설마 들었을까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시우가 울고 있는 애들 사이에서 위로를 받고 있었어요. 아, 시우네 엄마가 자기 어릴 때 이혼했다고 아까부터 저러고 있어. 그때 갑자기 소정이가 성큼성큼 앞으로 가더니 모여있는 애들을 향해 핸드폰을 척 내밀었어요. 그 핸드폰엔 시우가 저번 주에 블로그에 올린 부모님과 놀이동산에 놀러간 사진이 있었어요. 그 순간 시우는 당황했는지 저, 저거 새엄마야! 내 집안 사정 가지고 날 괴, 괴롭히고 싶은 거야? 모여있던 애들이 소정이한테 화를 내려던 찰나 소정이는 시우가 한 달 전에 올린 부모님 결혼기념일 축하 노래 영상을 띄워버렸어요. 그 순간 정적이 흐르고 시우는 더 이상 반박할 게 없어서 입에 지퍼를 채웠더라고요. 소정이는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시우가 자기를 따라한 것, 자신한테 한 말들을 쏟아부었고 모여있던 애들도 소정이에게 공감하여 시우를 같이 갈궜어요. 그 후 시우는 진정으로 사과하고 자신의 잘못을 깨우치곤 다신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답니다.